내가 할 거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시작. 네.
야, 일로와, 얘들아. 안녕하세요. 얘들아, 내 옆으로 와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내 옆으로 와봐, 내 옆으로 와봐.
내 이름 찍찍장.
기다려봐. 나도 찍을 거야. 영상 잡기는 있을 거야.
오늘도 친구들과 게임을 할 거예요.
아하.
예.
아니,
가자.
생기씨. 대표 생기씨, 저도 켜야 돼요.
아니, 저 찍찍.
저도 켜야 된다고요.
아, 저 찍찍장인데.
네, 찍찍장으로 불릴게요.
듀얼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듀오를 친구들이랑 할 건데요.
오늘도 친구들과
거의 맨날 친구들이랑 하죠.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오, 냉장고다.
맨날 하지만 안 하는 척하는 거 보소.
내가 맞긴 하지. 맨날 저는 냉장고를 와, 무서워.
어디서 우리 집 강아지 소리가 들렸는데 쿠악 하고.
내 거는 멈추는 기능까지 있어요.
그건 나도 있어요.
런.
아, 안 돼! 아, 안 돼!
런.
런. 아야, 야.
와봐, 와봐, 와요.
팀 이름이 뭐였죠, 근데?
무서워.
저 까먹었어요.
무서워요.
뭐라고요? 찍찍짱? 네, 알겠습니다. 드디어 하나 얻었거든요? 내가 드디어 하나를
근데 돌아가는 방을 모르겠어요.
로그인 로딩. 이제 달려자. 이렇게 달려. 됐다.
어디가 돌아가는 방인지 모르겠어요.
나 하나 더 찾으러 가볼까요? 나 왜 똑같은 것만 런. 하나 또 얻었어요.
저희 오늘 잘하는 느낌이 나는데? 오늘 충분히 깰 수 있겠어.
충분히 이길 수 있겠어요. 살려줘.
살려줘! 살려줘! 살려줘!
그냥 누가 한번 막
내가 여기
너 바로 튀어야 돼요.
반대 쏠 거야. 아, 다 맞았다. 왜 없냐, 근데? 왜 갑자기 안 보이냐? 어, 죽었다. 근데 계속 이상한 소리 나요.
아니, 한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.
그 나머지 한 개가 어디 있는 거지?
얘들아, 같이 가. 무서워.
어디 있는지 알긴 한데, 어디 있는지 알긴 한데, 여기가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하나만 찾으면 될 텐데.
그거 고양이 뒤에 하나 있을걸, 아마도?
맞아, 고양이가 뺏어갔어. 고양이를 미끄러뜨리고 뺏어야 돼.
고양이야, 여기 있다, 고양이.
어디? 그 고양이 말고요.
그 고양이 말고요. 그 같은 고양이.
그 고양이도 아닙니다.
왜 없지?
고양이를 찾아서 뺏어야 돼.
오케이! 하나 나왔다.
오케이.
예. 미션 완료!
예. 집에요.
맞아. 튀어야지.
일바다. 이 뭐지? 이 불길한 예감은? 끼야.
와, 떨어졌어. 이제 두 번째 판에 해봅시다.
불길한 예감은 역시 틀리지가 않네요. 불길한 예감은
뭐가 있나?
아, 나 근데 이거 진짜 무서워.
인장을 어떻게 부셔? 사람 힘으로.
그럼 그
나도 한번 해볼게요.
가봅시다.
예?
아짱씨는 이거 유튜브 이름이 아짱이에요?
아니요.
그럼 뭐예요?
다 똑같아요, 은코씨랑.
저 유코랍니다.
아, 유코군요.
왜 자꾸 저를 은코라고 하시는지.
은코가 제일 익숙해요.
정말 킹받는 친구시군요.
아, 진짜. 네? 얘가 왜 이렇게 멍충하냐? 멍충하냐?
오케이, 됐다. 나도 캐 완성.
쟤네는 뒤편에 있는 거는 안 본답니다.
얘가 왜 이렇게 멍충해?
유코씨 한번 이거 봐보세요. 어때요?
네, 못생겼어요.
그쵸? 이거 뭔가, 아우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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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하나 했어요. 하나 했어요. 하나 했어요. 하나 했어요.
와우.
저희 금방금방 끝내겠는걸요?
대박이에요.
잘 통하는 사람들끼리 하니까 이제야 속이 좀 시원하군요.
저 죽을 뻔했어요.
죽을 뻔?
킁킁킁킁. 바보. 진짜 레알 바보다.
아니, 진짜. 어이없.
아니, 대놓고 뒤에 있었는데 저걸 못 잡다니.
은진아, 나 추모해봐봐.
아니, 나 왜 계속 아슬아니.
저기요?
네.
왜 자꾸 저의 찐명을 쓰시죠?
아짱아.
저는 라임? 아, 참, 레임씨랍니다.
아짱아, 그쪽에서 기다려.
저 레임이.
저는 유코입니다만.
저 레임이란.
왜 자꾸 은코랑 자꾸 왜 라임이라고 하시는 것 같죠?
저희들의 별명을 그렇게 쓰시면 안 되세요.
뭐야?
왜?
갑시다. 한 개 남았습니다.
<laughs>
아니, 안 죽여.
두 개 남았습니다.
예.
저희 또 한 개 끝났어요.
이번 판은 이지카카브로 한대요.
네, 저는 진짜 이집카카브로 했어요.
제 나머지 뒤편은 이어서 할 테니 저는 여기에서 영상 끄겠습니다.
이제
안녕.